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아반티스 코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큰 상승의 흐름이 나오면서요, 바닥에서 고점까지 대략 192%가량 상승했고, 단기간에 폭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지금 상승하는 건 일부에 불과하다. 앞으로 역대급으로 큰 펌핑 구간이 펼쳐질 예정이고요. 왜냐하면 조용했던 매수세가 좀 기하급수적으로 크게 들어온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고래들과 기관들의 매집한 흔적을 볼 수 있다라고 확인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차트를 좀 주봉으로 보실게요. 차트를 좀 주봉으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크게 올랐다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많이 보실 텐데요. 그래서 앞으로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요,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엄청난 일정이 남아 있습니다. 자, 아반티스 코인 앞으로 lockup 해제가 남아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자, 그래서 제가 입수한 아반티스 코인 첫 번째 정보에 의하면 재단 측에서 입수한 lockup 해제 공식 문서로서요. 자, 일정 구간에서 조정이 시작되고 딱 끝나는 자리에서 돌파하면서 시작이 될 거고, lockup 해제 같은 경우는 시작했다 하면 최소 500%에서 2000% 이상은 상승해 주기 때문에 아반티스 코인 이번에 엄청난 펌핑 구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제가 앞으로 두 가지 정보를 드릴 건데요. 앞으로 영상 꾹 참고 보신다고 해도 채 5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극단적으로 말해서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딱 5분만 집중해서요, 500% 수익을 안전하게 매수하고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다라고 하면요, 당연히 보는 게 맞겠죠. 근데 만약에 믿기 힘들다 하시면요, 정보만 먼저 받아서 관망만 한번 해보시다가 진짜라는 게 확인이 되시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다른 코인들이랑 함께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에서 정보 받아보기 전에 먼저 문자로 받아서 관망만 먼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은요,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요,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lockup 해제 정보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뒷부분에선 나오겠지만 제가 오늘 집중해야 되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자, 밈코인에 대한 정보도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lockup 해제가 시작이 되면 꼭 참고하고 가셔야 할 게 있는데요. 제가 일전에 lockup 해제로 수익 챙겨드렸던 솔레이어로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자, 솔레이어 코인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요, lockup 해제로 500% 수익 안겨드렸던 코인입니다. 자, 이 당시에 솔레이어가요, 600% 가까이까지 상승했죠. 이게 lockup 해제가 시작이 되면요, 해제 전까지 말도 안 될 만큼 500%에서 2000%까지는요, 기본적으로 크게 상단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물량을 한 번에 던지면서 급락하는 현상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500%, 2000% 정도 상승한다고 해서 좋아할 게 아니라 어디서 매도를 하고 나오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안 그러면요, 이 윗구간인 꼭대기에서 물려서 마냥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요, 500%에서 2000% 이게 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요, 차트 분석이 아닌 이 매매 전략에 맞춰서 정확한 매수, 매도 날짜와 일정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한 가지 아셔야 할게요. 주기적으로 호재도 없던 코인들이 전일 대비 갑자기 큰 상승을 한다던가 갑자기 장대 양봉 같은 큰 펌핑 구간이 나와준다. 이거 과연 차트 분석으로 가능하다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요, 무조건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거고 조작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반티스 코인 같은 경우 알트코인들이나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도요, 차트로 분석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왜냐하면요, 어차피 일정에 맞춰서 상승하고 목표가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요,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요, 이 일정을 잘 파악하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제가 뒤에서 lockup 해제한 정보 그리고 특급 밈코인 정보까지 1+1으로 안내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영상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4년에 한 번씩 불장이 나오는 거 아시죠? 다시 시작된 불장입니다. 이번에 수익 못 먹으면요, 여러분들 다음에 3년 뒤, 4년 뒤에나 수익 먹을 수 있어요. 이번에 수익 못 챙기시면 끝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수익 못 챙기면 결국 또 4년 동안 파란색 계정만 보면서 계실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지금 코인 하나 딱 집어서 알려드릴 거고 수익 내야 하는데, 이 코인이 한두 개도 아니고 이 많은 코인 중에서 어떤 코인을 잡아야 될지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막막하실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요, 바로 우리들은 밈코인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자, 왜 밈코인이냐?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요, 최근에 밈코인이요, 미친 듯한 폭풍 랠리를 보여줬죠. 자, 7월 뉴스입니다. 7월 한 달 동안에 시총 40억 달러 이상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밈코인이요, 한 달 동안에 무려 3000% 정도 올랐습니다. 자, 우리의 무덴코인 일주일 만에 700% 급등했습니다. 페페코인으로요, 단 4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얻은 수익은요, 바로 700억 원입니다. 3년 전에 물렸던 밈코인이요, 이번에 폭등 랠리가 나오면서 419배인 수익을 챙겨갔고, 심지어 트럼프조차 이 밈코인으로요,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챙겨왔어요. 자, 최근에 이더리움 기반으로, 그 다음에는요, 솔라나 기반으로 이런 밈코인들이 순환을 돌았습니다. 자, 이미 한바탕 다 해먹은 거 아닌가라고 다 끝물인가 하는 생각 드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절대 지금 끝물 아닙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그리고 심지어 아직 밈코인 제대로 상승 나온 거 아닙니다. 자, 지금 사이클 수납에 돌고 있고요. 자, 지금 뉴스 보시면요, 고래들 밈코인 매집 나섰습니다. 지금 시작된 거예요. 자, 트럼프도요, 지금 밈코인까지 만들어 놓고 현재 스테이블 코인까지 지금 출시하고 있잖아요. 자, 지금 주목하실 건요, 이렇게 밈코인이랑 스테이블 코인 딱 이렇게 두 가지 집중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일가도 현재 밀고 있고 미국 정부 지원까지 받아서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역대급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코인들이요. 자, 요쪽으로 지금 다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세력들이 야금야금 다 사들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최소 못해도 여러분들은요, 500% 이상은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뒤늦게 진입하면요, 여러분들 100% 아니, 절반도 못 먹습니다. 저는 그래서 코인 딱 하나만, 이거 하나만 샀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근데 제가 지금 영상에서 이 코인이다, 바로 이렇게 공개를 해버리면요, 다른 유튜버들이 여기저기서 막 정보 갖다 붙이고 쓰면서 우리가 제대로 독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요, 제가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 위에 번호로요, 숫자 7이라고 단순하게 보내주세요. 럭키 세븐입니다. 자, 숫자 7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0% 무료이고요. 그리고 가입비나 상담비 절대 요구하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저랑 이미 함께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아실 겁니다. 저는 막 이 코인 저 코인 아무거나 추천하지 않는다는 거. 저는 항상 세력들의 이 거래량부터 시작해서 동향, 이 모든 걸 파악해서요, 차트 분석도 하고 lockup 해제 같은 정보도 발빠르게 캐치해가지고요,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재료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말 추천할 만한 종목이 아닌 이상은 추천하지 않고요. 저와 함께 같이 저와 함께 이득을 보시게끔 역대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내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이 절실하다 하신 분들은요, 빠르게 위에 번호로요, 숫자 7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코인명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궁금하신 거 혹시 있으시거나 혹시 물려있는 거 코인 있으시면요, 코인명이랑 매수가랑 단가랑 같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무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보내드려서 받아보셨던 분들 계시죠? lockup 해제 자료집에는 재단 측에서 받은 lockup 해제 문서로 이벤트 일정이 잡혀있는 코인들을 3페이지까지 모아두었고 소각 일정까지 잡혀있기 때문에 일정에 맞춰서 크게 상승하면서 대규모로 진행이 될 것이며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주는 반면 다시 한번 물량이 대폭 하락하기 때문에 큰 변동성이 일어날 것을 예상하는데, 이 말뜻은요, 매수만큼이나 매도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lockup 해제의 규모가 상당히 크다고 하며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 정책과 제가 다 여기서 그냥 오픈을 다 해버리면 영상 제재는 물론 채널에 영향이 갈 수도 있는 문제로 큰 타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 없다는 점 우선 양해 부탁드리며, 대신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50페이지가 넘는 파일을 100% 무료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5페이지에도 제가 2025년에 집중하면 좋을 코인 3가지에 대해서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 반대로 어떤 날짜에 매도하면 되는지까지 금액, 날짜, 시간까지 다 디테일하게 적어놨습니다. 이것만 보셔도 현재 갖고 있는 자산에서요, 200% 이상 수익 내실 거라 자신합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는 하지 않으며 100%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이 잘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